안녕하십니까. 네, 한세족구아카데미 박수훈 원장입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뭐 레슨 영상 그리고 또 우리 강제의 하루 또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실 때 아프신 곳도 많이 있으실 수 있으시고 또 운동을 함에 있어서 어떤 스트레칭을 통해서 내가 몸을 예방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전문가분을 모셔보려고 하거든요. 오늘 특별히 이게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물리치료사 우리 황원웅 선생님을 초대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물리치료사 황원우입니다.
물리치료사면은 어떤 걸 주로 하시는 거죠?
이제 열광선 치료나 냉각 치료, 그리고 도수 치료, 체외충격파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족구는 뭐가 제일 필요한가요?
족구는 다 필요할 것 같습니다. <laughs>
다치셔가지고 물리치료를 받아보신 적은 있으시겠지만 족구를 하면서 이렇게 예방 차원에서 또 이렇게 하는 것도 중요한 거죠? 네, 네.
예방이 아무래도 최고의 치료가 아닌가 싶습니다.
축구 선수의 몸을 저도 해주시고 하셨는데 좀 특성이 있나요, 족구 선수들?
네. 축구 선수들은 아무래도 다리를 많이 쓰고 허리 관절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릎 수술이나 아니면 아킬레스건 파열, 뭐 허리 디스크 탈출증 이런 거 수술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초청을 한 이유는 말씀하셨지만 이제 뭐 운동을 하다가 무릎을 다치시는 경우도 있고 뭐 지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 부분들을 조금 전문적인 또 시선에서 조금 도움을 주신다고 하시면 우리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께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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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족구를 하다 보니까 이 종아리 쪽 근육 경련이라 그러나요? 공을 차고 착지하는 구간 혹은 뭐 넘어차기를 하다가 떨어지는 구간에 굉장한 충격을 받으면서 지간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이런 걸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예, 종아리 스트레칭하면 아무래도 예방이 많이 됩니다.
네.
벽에 서서 팔을 대고 한 발을 뒤로 보냅니다. 근데 주의점이 이렇게 틀어지면 안 돼요. 일자로 맞춰서 이렇게 쭉 미는 느낌으로 뒷다리가 당기는 느낌을 받으시면 됩니다. 잘해지면 뒷다리가 더 뒤로 가면 됩니다. 1분 정도씩.
한 번 늘렸을 때 1분 정도.
네. 해서 최소 1세트에서 3세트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3세트.
짧은 분들은 많이 하면은 좀 느슨한 느낌이 들어요. 타이트한 느낌보다는. 근데 이제 주의점이 할 때 이제 무릎 통증이 있는 분들은 병원을 가셔야 돼요. 하다가 무릎 통증이 느껴지면은. 그러니까 정확히 종아리가 당기는 느낌만 있어요. 이 운동 자체가.
운동 자체.
네.
두 번째는 이거는 어떤 뭐 어디가 아프다라기보다도 일단은 족구를 할 때 우리가 공격수라든지 수비수가 가장 중심이 되는 거는 이 중심이거든요.
네. 예.
근데 자세를 충분히 낮춰줘야지만이 수평 스윙이 유지가 될 것이고 그만큼 왼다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좋은 힘을 실을 수가 있는데 나름대로 낮춘다고 낮추지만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서 있는 경우가 많으세요.
네. 그쵸.
왜 그러냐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떤 이런 근력적인 부분에서 좀 부족하지 않은가. 그게 맞나요?
예. 예, 맞습니다.
아, 맞나요?
예.
네. 그럼 제가 레슨을 하면서 좀 많이 좀 배운 게 있네요. 그래도. 그러면은 이런 부분을 쉽게 말하면 왼쪽에 중심이 되는 축을 보강하기 위해서는 어떤 훈련을 하는 게 좋죠? 어떤 스트레칭?
이게 스트레칭이랑 근력 운동을 같이 할 수 있는 런지를 하시는 게, 예, 제일 좋습니다.
런지. 좋습니다. 예.
자, 런지 동작 전에 스트레칭 먼저 할게요. 장요근을 늘리는 거예요. 장요근이 이쪽에 부착돼 있거든요. 허리 근육입니다. 그래서 무릎을 다 내리고 그 상태로 이렇게 늘려주는 거예요. 이 동작에서 몸을 앞으로 쏠려서 이렇게 30초 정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주의점이 상체를 세워야 되는데 대부분 이렇게 편하게 하시려고 하세요. 상체 세우고 딱 여기 무게를 눌러줘야 됩니다. 여기다가. 런지도 똑같습니다. 뒷발을 틀면 안 돼요. 아까 한 운동처럼 그 상태로 뒷무릎을 구부려서 내려간다고 느끼셔야 돼요. 그럼 여기가 당기고 여기가 운동이 됩니다. 일어나면 하나 한 거예요. 그 상태로 이렇게 15개씩 3세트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의점이 앞으로 쏠리는 건 안 됩니다. 이렇게. 그럼 무릎에 부담이 돼서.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충분히 벌려줘야 돼요. 좁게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앞으로 쏠리게 돼 있어요. 다리를 벌려서 많이 아래로 내려갈 수 있게. 반대쪽 무릎이. 그래서 여긴 당기고 여기는 힘이 들어가는 게 바로 하는 겁니다.
잘 봤습니다. 예, 이런 런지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쉽게 말하면 축의 어떤 힘을 좀 기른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우리가 서서 차기에서 안축차기, 서서 밟고 차기, 서서 발등차기 이런 공격들을 하는데 충분히 도움이 되겠네요.
축이 잡히니까 아무래도 힘이 더 실릴 겁니다.
축이. 자, 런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힘을 기른다고 하시면 좋은 파워를 오히려 만들 수 있겠네요.
그쵸?
차는 거를 신경 쓰는 것보다 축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축발이, 예, 맞습니다.
그런 걸 들어보니까 또 더 궁금증이 많이 생깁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안축차기를 할 때 발목이 이렇게 잡아줘야지만 힘이 전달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뭐 계속 말씀을 드려도 이 힘을 발생하지 못하기 때문에 발끝이 자꾸 열리시는 분들, 쉽게 말하면 열어서 이렇게 안축을 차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또 한 가지 단점이 뭐가 있냐면 떨어지면서 충격이 오다 보니까 무릎에도 상당한 영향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무릎이 아프다고 하시는 분은 거의 뭐 10분 중에 10분은 이런 현상이라고 저는 보여졌어요. 지금까지도.
아, 예.
그게 맞나요?
예, 맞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역시 이번에 또 틀리지 않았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과연 이거를 좀 힘을 잡아준다고 하면 그 무릎도 조금 방지가 될 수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좀 잡아주는 방법도 좀 방법이 있나요? 어떤 근육 스트레칭을 통해서?
예, 여기 이제 여기 보면 정강이 근육이 이렇게 있는데 이 근육을 강화시켜주면 됩니다.
네. 아, 네.
서서 발을 한 반보 정도 앞으로 가봅니다.
반보 정도. 발끝을 쭉 미나요? 여기까지?
예, 모든 발이, 예, 엉덩이를 대고 머리도 댄 다음에 발 간격을 주먹 하나를 들어갈 정도로, 예, 그 상태에서 무릎을 펴고 발목을 올려줍니다.
아, 여기까지. 네. 하나 정도.
앞꿈치를 들어서, 예, 앞꿈치를 쭉 올려주면 돼요.
앞꿈치를요? 앞꿈치를? 오, 힘 많이 들어가는데요?
근데 설렁설렁 올리면 안 되고 내가 더 들 수 있으면 더 들면 돼요.
오.
그러면 여기 정강이 근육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선명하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보이면은 이제 운동이 되고 있는데 언제까지 하냐? 이제 타는 느낌이나 힘들다고 피로감을 느낄 때까지 하셔야 돼요.
네. 상당한 운동, 효과 있네요.
엄청 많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불타는 느낌이 들 때까지 쭉 해줍니다. 안 들어도 돼요. 피곤한 느낌 들으면은 그때까지 하면 되니까 거기서 좀만 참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세트 때는 더 빨리 옵니다. 더 힘들기 때문에 지쳐서.
오, 네, 맞습니다.
예.
오.
자, 이제 풀어볼게요. 이렇게 5세트를 하면 이제 강화가 많이 됩니다. 아까 말했듯이 초보다는 자극 위주로 타는 느낌이 오고 5초 정도 버틴다.
자극 위주로.
피곤한 느낌이 들고 5초 정도 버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번에는 또 자꾸 이렇게 질문이 많은데 이게 시간이 계속 가고 있는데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예.
<laughs> 예, 맞습니다.
내일 출근하셔야 되는 거 맞죠? <laughs> 사실 이 만져보지 않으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 어깨가 이렇게 여기를 어깨를 이렇게 마사지 하려고 잡아보면 여기가 튀어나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여기하고 여기 위치가 다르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이게 왜 그럴까 도대체 내가 무슨 문제가 있나라고 생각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족구를 하면서 이게 생긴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족구라는 게 뭐 차기를 할 때 중심이 꼬여지면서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왜냐면 어깨가 같이 돌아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왼쪽 어깨가 자꾸 어깨를 잡아주려고 하려는 성격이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가 많이 뭉쳐있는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족구를 얼마 하지 않는 초보 회원분들이 오시면 족구를 배우고 나면 여기 목 아래쪽이 너무 아프다고 하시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요것도 어떻게 좀 방법이 있을까요?
앞으로 누워서 처음에는 테스트를 해봅니다. 테스트. 고개가 베개를 비면 좋은데 여기 베개가 없어서 그냥 하겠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해서 팔을 포갭니다. 그리고 허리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 다리를 내려줄 거예요. 이렇게 구부려서.
앞쪽으로요?
네. 그 상태로 허리를 못 움직이게 무릎을 눌러줄 겁니다. 이렇게. 그 느낌에서 올라간 손을 넘겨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얼만큼 가는지 체크하는 거예요.
오.
이렇게 안 가시는 분들은 시선이 손을 따라가야 돼요. 자, 시선 손 한번 따라가면 조금 더 가죠.
맞습니다.
근데 이게 주먹이 머리 뒤로 넘어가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가슴 근육이 많이 당길 겁니다.
네.
예, 많이 당기죠, 지금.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어깨랑 수직으로 내리면 별로 안 당겨요. 더 가고.
그러네요.
이러면 운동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 뒤로 해서 이제 갔다가 끝에서 버티고 다시 제자리 왔다가.
우리가 족구를 할 때는 위로 올라가는 게 맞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위로.
위로 올라가서, 예.
그만큼 운동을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거네요.
예, 가슴 근육이 많이 타이트하다는 거예요, 이게. 흉추의 움직임도 좀 떨어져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아까 허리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예.
허리가 같이 가버리면 이게 그냥 가요. 왜냐면 허리에서 회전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지금 타겟이 가슴이랑 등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를 해줍니다. 정확한 동작으로. 지금은 아까보다 더 가죠. 많이 가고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하다 보면은 땅바닥까지 닿을 거예요. 근데 이제 기간은 많이 걸리실 분들은 많이 걸리세요. 좀
그럼 이게 제가 아까 뭉쳤던 어깨가 풀리고 있다라는 건가요?
풀리고 있다기보다는 흉추의 움직임이 생겨서 생김으로 인해서 이제 어깨가 덜 뭉치고 제자리로 갈 수가 있어요.
네. 뭉쳐있던 게 그대로 간다.
그쵸, 그쵸. 그래서 반대쪽이랑 비교 한 번만 해볼까요? 반대로 돌아 누워볼게요.
오, 이거는 엄청 금방, 예.
엄청 잘 가죠. 예.
이건 그만큼 무리가 없었다는 거네, 이쪽은.
그래서 왼쪽 어깨를 잠그고 쓰다 보니까 여긴 시선도 안 따라가는데 잘 가죠.
예.
처음부터.
맞습니다.
예. 여기도 땅엔 닿아야 돼요. 흉추가 돌아가서. 이런 식으로. 그쵸?
그렇습니다.
예. 점점 늘리는 건데 이렇게 왼쪽이 많이들 짧으실 거예요. 올라간 어깨가. 그래서 이거를 맞춰가는 동작이라고 하면 돼요. 제일 맞추기 쉬운 게 다 늘리고 다시 조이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그래서 다 늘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확실히 많이 되죠, 이쪽이.
맞습니다.
예.
예.
여긴 거의 땅에 닿았어요, 거의. 제가 볼 때는.
그러면 요것도 양쪽으로 이렇게 늘려주는 훈련을 자꾸 해야 된다는 거네요?
그쵸, 양쪽으로 하는 게 좋아요. 안 닿는 분들은. 근데 여기가 닿으면 굳이 이쪽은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안 닿는 쪽만.
예, 안 닿는 쪽만 해도 돼요.
그럼 이렇게 지금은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셨는데 그냥 혼자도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예. 그쵸. 안 닿으면 고개가 따라가면 닿을 거예요, 아마. 시선이 손끝을 따라가면 닿을 겁니다.
그러면은 아까 운동을 하면서 목 아래가 아팠던 분들이 좀 개선이 될 수 있는.
예. 그쵸. 흉추에서 움직임이 생기니까 목에서 움직임이 줄어요. 예.
한쪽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부상의 우려도 있고 또 그냥 막연하게 공만 차면서 실력을 늘리려고 하는 것보다 이런 스트레칭이라든지 훈련 방법, 아까 런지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좀 한다고 하면 조금 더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예.
좀 그런 부분이 맞나요?
그쵸. 이건 피지컬적인 부분이라 개인 트레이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올릴 수 있는 실력이라고 봅니다.
오늘 이렇게 좀 도움을 주셨는데 소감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아무래도 족구 발전을 위해서는 선수들 건강도 챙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발전하려면 이런 스포츠 외적인 과학이나 메디컬적인 부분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시간 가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